야, 이거 닭들이 다 뜯어먹었었는데 샤인머스켓 살렸다. 응? 드디어 얘는 살았다. 씨. 요거 끈 좀 매줘야지. 거기다 이거 해놨어. 지금 방금 저쪽에 도장나무 심느라고 두 개 열로 옮겼어. 이야, 급하게 도장나무 여기다 잔뜩 심었다. 급하게 물호수 지나가는 거에다가 한 번에 또 양쪽으로 물호수 양쪽에다가. 응? 여기만 있는 거 같지? 여기도. 응? 야, 나의 제군들이여, 여기서 잘 살아남아라. 응? 오늘, 오늘은 특별히 물을 조금 많이 줘야 되겠다. 필요 이상. 필요 이상으로. 전에는 네 시간에 물을 그렇게 줬는데, 응? 여섯 시간에 십 분씩. 전에는 왜 그게 왜 물바다가 됐는지 몰라. 네 시간에 이십 분을 틀어놨더니 여기 전체가 물바다가 된 거야. 그래서 일 분씩만 틀었지. 일 분 트나 삼 분 트나 오 분 트나 씨. 이제 물바다는 안 되네. 왜 그랬을까? 이제 물바다 돼도 걱정 안 되는 게 또랑을 다 파놔가지고 알아서 절로 빠지게 만들어 놨어. 그러니까 오바나도 상관없어. 십 분. 여섯 시간에 십 분씩 물이 공급은 되는 거야. 응? 여섯 시간에 십 분. 지금은 필요 이상으로 좀 많이 줘야 되겠어. 저기는 끈을 좀 좀 매줘야지. 끈 어디 갔냐? 저기 있구나. 오늘 닭들이 알을 열세 개를 낳았어요. 아이고야, 씨. 아니, 이거 무슨 생각으로 이 얘네는 요 뿌리가 있잖아. 이건 끊어줬다고 치고, 응? 야이씨.
얘 죽일 뻔했네. 응? 이건 그냥 살든 죽든 냅두고, 이거는 뿌리가 있으니까 여기 살고. 살렸다. 알아서 잘 자라거라. 물호스 지나가는 데다가. 아이고 시원하다 씨. 아, 시원해.